안녕하세요. 올라운드 티비의 올라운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중에 마이크와 제가 쓰고 있는 노트팔 휴대폰, 또 제 와이프가 쓰고 있는 g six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 스마트폰에 있는 음성 녹음 기능, 또 기존의 마이크 성능 테스트는 총 제 음성을 듣는 것하고 요즘 asmr 대세죠? 과자 먹는 소리하고, 그리고 여기, 여기 밑에 보면 컴퓨터 스피커가 있어요. 스피커에 나온 소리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과연 어떤 게 좋은 음질, 아, 좋은 녹화를 하는지 한번 비교 테스트 해볼 생각입니다.
본 영상에서 각 기기마다 세팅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LG G six는 일반 모드로, 삼성 갤럭시 노트 팔도 똑같이 일반, 아즈덴 에스엠엑스 삼십은 영 데시벨 모노, low cut은 세팅 안 하였습니다. 아즈덴은 스테레오 기능도 있는데 왜 모노를 했냐 하면은 테스트하는 스마트폰 기기가 모노로 녹음되어서 모노로 녹음하였습니다. 그리고 사라소닉 유더블유 믹 나인은 촬영 중 오류로 인해서 녹음되지 않았습니다.
먼저 제 목소리를 들어줄 텐데요. 그냥 있는 거 그냥 읽을게요. 셀로몬 발 각질 제거제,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각질을 제거하고 싶은 부분에 분사합니다. 셀로몬 발 각질 제거제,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각질을 제거하고 싶은 부분에 분사합니다. 셀로몬 발 각질 제거제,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각질을 제거하고 싶은 부분에 분사합니다.
자, 이렇게 다 한번 들어봤는데요. 과연 어떤 게 좋은 음질을 갖고 있을지 참 궁금한데요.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영상 편집을 하면서 들어볼 텐데 여러분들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과연 돈을 들여서 더 좋은 장비를 구할지 아니면 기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기존 마이크 제품군을 활용할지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 리뷰가 여러분들의 그런 결정에 그런 유튜버의 삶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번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